네, 안녕하십니까. 박 대표입니다. 네, 이번 방송 유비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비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 일단 유비온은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입니다. 코스닥의 신규 상장한 종목. 그런데 캔들이 여러 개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고, 또 기본적인 기업에 대한 이야기 먼저 시작을 해보면, 바로 에듀테크 관련된, 그러니까 교육과 관련된 비즈니스 하는 기업이고, 금융 자격증에 관심이 있거나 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 금융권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만한 와우패스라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으며 인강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고 또 추가로 교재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겠는데, 저도 뭐 여기서 만든 교재를 바탕으로 공부를 해서 이제 금융 자격증을 일부 취득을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 현재 이 유비온의 경우는 지금 뭐 그런 비즈니스를 하는 가운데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영유아 쪽이 아니라 좀 나이가 있는 연령층의 그런 비즈니스를 꾸리고 있기 때문에 저출산에 대한 영향은 상대적으로 뭐 그래도 아무래도 인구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지만 상대적으로는 좀 적은 뭐 그런 부분이다라는 것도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 그런 부분의 그런 비즈니스 하는 기업인데 오늘 코스닥에 신규 상장을 했어요. 근데 코스닥 신규 상장을 했는데 앞에 차트가 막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그냥 신규 상장이 아니라 코스닥의 신규 상장이라고 하고 있죠. 즉, 한번 상장을 했다가 코스닥으로 넘어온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한국거래소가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을 운영하는 것 이외에 또 코넥스라는 이제 중소기업에 대한 자금 조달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약간 비상장 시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러니까 약간 비상장 시장이 있고 비상장 기업들에 대한 그런 완전 장외 시장이 있고 코스닥 시장이 있다면 그 중간 단계에 있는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코넥스 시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상장이 되어 있던 종목이었다. 그래서 이 코넥스의 투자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보다는 조금 진입장벽이 있는 상황이고 그러한 플레이어들에 의해서 돌아가는 그런 시장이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는데, 하여튼 그런 가운데서 이 종목이 이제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을 한 부분이고, 지금 보시면 이전 상장을 한 부분을 공시를 통해서 보면은, 그러니까 코넥스에서는 이제 상장 폐지가 된 거고 코스닥에서 새로 들어왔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런 식으로 공시가 있죠. 그런 부분인데, 이 코넥스에서 이제 코스닥으로 넘어오는 종목들의 경우 항상 첫날은 안 좋은 케이스들이 많아요. 물론 최근에 그냥 일반적인 신규 상장주들도 대부분 음봉이 나온 케이스들이 많습니다만, 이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넘어온 종목들은 항상 이렇게 시세가 안 좋은 케이스들이 많은데, 결국에 그 부분은 1차적으로는 당연히 신규 상장 주다 보니까 공모청약한 물량들이 이제 매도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 코넥스에서 넘어오는 종목들의 경우는 코넥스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테고, 그러한 부분이 exit가 코스닥으로 넘어와서 진행이 상당히 된다라는 거죠. 코스닥으로 넘어오니까 거래가 활발해지니까 좀 더 수월하게 매도를 치기가 편해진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오늘 역시나 뭐 신규 상장주 대부분 이러한 흐름이긴 합니다만, 유비온 같은 경우는 사모펀드에서 크게 매도가 나왔어요. 결국 이 사모펀드 언제 들고 있었을까라고 봤을 때는 청약으로 들고 있었다기보다는 코넥스 시장에서 사서 들고 있다가, 아니면 더 이전에 사서 들고 있다가 오늘 코스닥에 들어왔을 때 처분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일단은 코넥스에서 이제 코스닥으로 넘어오는 종목들의 경우는 첫날 흐름이 안 좋기 때문에, 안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그리고 또 물량이 이제 매도 물량이 많이 출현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기존의 코넥스에서 투자하신 자금들이 exit하는 과정 속에서 조심해야겠구나 라는 걸 일단 1차적으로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고, 또 추가로 그러한 자금에 대한 그런 매도에 대한 부분이 소진되고 안정적이게 물량이 정리될 때까지 충분하게 좀 기다려줄 필요성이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거래량이 대폭 증가하면서 음봉이 떨어졌는데, 추가로 하락이 막 나오면서 나오다가 어느 순간 이제 캔들도 작아지고 거래량도 줄어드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뭐 이동평균선도 올라탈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그때부터 흐름을 본다라든지, 또 추가로 나중에 아예 뭐 코넥스 시절에 이러한 이제 어느 정도의 매물벽이라고 할 수 있는, 사실 근데 이쪽에서의 거래량보다 여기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오늘 흐름 자체가 가장 중요하긴 합니다. 하여튼 이러한 부분까지 다 돌파한 이후에 뭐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과거에 제가 예시 사례로 코넥스에서 넘어왔던 종목 예시 사례로 이야기했던 게 레몽레인입니다. 얘도 요날 넘어왔는데 그 이후에 계속 이렇게 그냥 주구장창 빠졌죠. 주구장창 빠지다가 나중에 한 달, 두 달, 두 달 정도 있다가 요렇게 움직임이 나왔으니까 유비온도 이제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움직임 나오지 않을까에 대해서 뭐 기간적으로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아무래도 그리고 두 달 정도 뒤면은 지금 11월이니까 12월, 1월 막 어떻게 보면 이제 졸업이 다가오는 시기가 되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면 취업의 준비에 대한 부분들이, 물론 그 전부터 취업 준비하는 부분이겠지만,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런 이제 자격증에 대해서 관심이 더 늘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수혜를 볼 수 있는 측면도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면서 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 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또 무료 공개 추천주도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